자율주행차가 얼마나 우리 생활에 올 것이냐는 거는 조금 question이죠. 4년 전 전기차를 그렇게 사람들이 확신하고 하지 않았죠. 근데 그때부터 준비를 했잖아요. 자율주행은 전기차 다음에 자동차 시대를 이끄는 테마는 자율주행이거든요.
경제토크 유니스토리 자산운용 김장열 본부장님과 어려운 상황에서 스몰 캡 중소형주 투자 아이디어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대형주 단으로 좀 흐름이 가는 것 같다가 그죠?
네네.
장이 이렇게 영향을 받으니까 또 전체적으로는 보수적으로 가면서 전략은 스몰 캡을 봐야 되는 상황으로 가네요, 그죠?
네, 그런데 조금 천천히 할 필요가 있게 됐죠.
네.
지금 이 순간에 이 단기 아까 말씀드린 이슈가 조금 잦아들 필요가 있는 거죠. 근데 어떤 종목이 그 잠재력이 있는지를 아실 필요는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뭐 우리가 뭐 올해 최근에 한 5% 이상 장이 빠졌다 하더라도 그래도 봐야 되니까 어떤 종목인지 말씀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예.
한두 종목은 좀 기대를 하게 하고 한두 종목은 어떤 종목 있는가 말씀드릴게요.
네. 그렇죠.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반도체 관련은 한미반도체 다 아실 거고요. 이오테크.
한미반도체가 제일 핫하네요, 그죠? 네, 그게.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럴 부진할 때는 그래도 대장주가 최고다. 이런 생각이 가는 거예요. 삼성, 그 다음에 한미반도체. 한미반도체 있고 이오테크닉스, HPSP.
이오테크닉스는 약간 이오테크닉스 삼성 value chain 아니에요?
삼성향입니다. 네.
네. 근데 조금 삼성이 또 HBM 생각보다 안 된다, 약하다 그런 생각들 하고 있는데.
그런데 어차피 삼성에 지금 들어가는 게 아니고 얘네가 하는 건 레이저를 다루는 거거든요.
예.
레이저를 가지고 웨이퍼를 커팅을 하고 그다음에 비메모리에서는 웨이퍼를 커팅하기 전에 여기 그루브이라고 홈 같은 걸 파줘가지고 가이드해 주는 거를 하는 것도 레이저가 하는 게 있거든요.
그렇죠.
레이저 grooving 장비, 레이저 커팅해서 레이저 annealing 장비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이 삼성전자하고 그 다음에 후공정 업체한테 퀄이 오래돼요. 그래서 언제 발현돼요? 내년에 실적 발현돼요. 그러니까 올해 실적은 별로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올해 실적 가지고 하면 안 되고요. 내년 실적에 가서 해야 되는 거니까 한미반도체보다는 입증이 좀 덜 됐잖아요. 그러니까 valuation이 한미반도체는 40, 50배 되는데 P 한 30배.
네.
이오테크닉스는 그 정도까지 못 받고 있는데 그래도 내년 숫자에 대해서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PER이 또 20배 이하로는 안 내려가요. 그래서 이오테크닉스랑 보시는 게 되고 HPSP는 또 다른 annealing, 고압수소.
여기도 annealing, 네. 네.
여기는 이제 또 다른 그 공정인데 얘네만 갖고 있는 공정이기 때문에 마진이 50%가 훌쩍 넘어요. 근데 여기도 capa 준비를 덜 하고 그러다 보니까 올해 실적 3분기, 4분기는 소소해요. 내년에 확 올라가고 특히 내년 중반에는 capa도 증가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보는 사람들은 이 회사도 괜찮다고 보는 거죠. 근데 이런 거만 반도체 의미 없잖아요. 하이닉스, 삼성전자 있으니까.
네.
그다음 나머지 조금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넥스트칩.
토비스, HD 현대일렉트릭 이건 많이 하실 것 같고 HK 이노엔.
네.
제가 말씀드리라는 건 넥스트칩, 토비스, HK 이노엔을 말씀드리라고 합니다. 지금 녹화하는 이 순간에 HD 현대일렉트릭이 최근에 많이 올랐다가 오늘은 좀 빠지는데 이렇게 했는데 변압기고 미국에 투자가 되고 그렇죠?
그렇죠. 조정준, 네. 예.
신재생 에너지 쪽에 투자되고 변압기 계속 수요가 있죠. 수주 산업이니까 꾸준합니다. 예, 뭐 크게 문제가 되는 주식은 아니고요. 7만 원 초반이나 이하면 싸다 이렇게. 넥스트칩하고 토비스하고 HK이노엔인데 어느 걸 아십니까? 자율주행에 들어가는 반도체 칩 설계, 차량용 디스플레이용 토비스, 우리 속쓰리죠 요즘 같을 때 확 따진 않은데 위염, 그다음에 뭐 식도염 이런 소화성 궤양 용제 만드는 한국콜마의 자회사 HK이노엔. 어느 것부터 말씀드릴까요?
넥스트 칩부터 보죠, 뭐.
아, 그럴까요?
네, 네, 네.
넥스트. 아, 제가 사실 올해 2월부터 방송을 좀 많이 하기 시작할 때 2월, 4월 그러니까 세 번 정도 이제 소개를 좀 타 방송에서도 설명을 드렸던 종목인데 지금 말씀드리는데 타이밍을 조금 한바탕 놓쳤어요. 예. 왜? 최근에 리포트가 많이 나왔어요. 최근에 리포트.
잘 모를 때, 그죠? 리포트가 이제 한두 개 나오고 잘 모를 때, 그래, 맞아요.
예. 그때가 제가 2월, 4월 할 때 그때였어요.
그럴 때 오를 때가 진짜, 그죠?
예. 그때가 12,000원, 뭐 13,000원 이랬나 모르겠는데 이게 리포트가 본격화 되기 전에 14,000원이었는데 리포트 나오면서 이게 2만 원까지 갔다가 좀 14,000원 내려갔다가 최근에 다시 올라왔어요.
네.
뭔지 아세요?
네.
아, 돈이 부족했거든요. 얘네가 현금이 상장된 지가 1년 반밖에 기술이 안 나니까 적자예요. 매출 200억에 200억 적자예요. <laughs> 매출 200억에 200억 적자인데 내후년에 1,500억에 한 20% 흑자하겠다는 얘기예요. 당장 현금이 부족하죠. 작년에 상장이 됐지만 증자할 수 있잖아요. 근데 얼마 전에, 며칠 전, 얼마 전에 12 발행을 했어요. 300억을. 그래서 자본장식이라든지 현금 부족 유동성 쪽을 해결했어요. 그래서 그때 주가가 뭐 10몇 프로 올라갔거든요. 한바탕 갔다가 지금 내려온 거예요. 이런 행인데 자율주행치에 뭔가 쌈박하지 않습니까? 말이 좀 이상하네. 자동차가 레벨 3, 레벨 4가 되면은 더 뭐가 들어가죠? 자율주행을 하면 일단 카메라가 필요하잖아요. 카메라하고 짝짝꿍 되는 게 있어요. 카메라는 그냥 보기만 하는 거예요. 부인이. 근데 그거를 sensing해서 이미지를 뭔가 처리를 해가지고 엔진 컨트롤하는 데다가 이렇게 전달해주는 그 역할을 하는 게 있어요. 이미지를 받아서 그 시그널을 프로세싱해서 전달해주는 그 ISP라는 칩을 설계하는 회사예요. 카메라가 많이 들어갈 거 아닙니까? 지금 5개, 2, 3년 전 5개인가 그렇고 최근에는 한 10개 정도 들어가고 몇 년 뒤에는 한 20몇 개 들어가거든요. 거기 하나하나씩 붙는 게 이 IPS예요.
이게 현기차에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요거 발전된 거를 유럽의 자동차 상용차 업체하고 도요타 이런 데하고의 그 또 어드밴스된 이런 비슷한 것들이 올해 내로 수주가 받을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이해하기가 아주 쉽진 않기 때문에 리포트가 아주 쉽게 나온다고 한 게 가장 잘 나온 게 가장 최근에 나온 삼성증권 이문영 씨가 쓴 제목이 이렇습니다.
네.
드디어 한국에도 자율주행 칩 업체가 나타났다.
그동안은 뭐 제대로 된 게 없었다는 거예요?
썼는데 애널리스트 그 사람은 뭐라는 게 아니고 자기들 fully understand 못한 거야.
음.
그러니까 이게 organized되게 리포트를 안 쓰고 뭐 이러다 보면 이게 안 얘기 안 되고 이러다 보면 저게 안 되고 종합적이지 못했는데 이 친구는 정리를 잘했어요. 읽어보시면 합니다. 차량용 카메라 ISP 올해 말부터 내년도 들어가면서 레벨 3 이렇게 들어가면 자동차 단에 엣지라는 게 그 끝단이죠. 자동차를 막 업그레이드 시키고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하는 우리 도조 컴퓨터 뭐 얘기했잖아요. 테슬라. 그런 슈퍼컴퓨터 가는 거고 슈퍼컴퓨터가 그걸 돌려가지고 그 온라인으로 그걸 업데이트 해주면 그걸 받아가지고 카메라가 읽는 거를 여기서 막 시그널 프로세스해서 엔진한테 둬서 그러면 엔진 control ECU가 ISP에서 받아온 이미지를 가지고 컨트롤하는 거거든요. 그 엣지단에서의 필요한 칩, SoC라는 여러 가지 기능을 모은 칩을 수주를 본격적으로 한다는 얘기예요. 뭐 게임 끝난 거 아니에요? 근데 문제는 이게 자동차라는 것이 이런 준비를 당연히 못했겠죠. 그래서 올해 지금 수주 받으면 매출은 언제 일어나요? 2, 3년 뒤에 일어나요. 그래서 올해 매출 200억인데 연구하는 게 100몇십 명이거든요. 그 인건비 나는 때문에 기본적으로 한 180억 이상이 연구비로 빠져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적자야. 내년도 적자인데 회사가 얘기했겠지. 이 친구가 뭐 예측하지는 않은 거고 내년 4, 4분기에는 흑자전환 예상되고 매분기 이렇게 수주 받고 하면은 성장한다. 근데 이미 주가가 18,000원 올라갔어요. 2만 원까지 갔다가 내려온 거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죠. 오늘같이 빠진 날 한 15% 사시고 10% 사시고 실적 안 좋거든요. 실적 안 좋으니까 실적 나오고 실망할 때 한번 사시고 해바뀌면 분명히 사람들이 많이 알 거예요. 그때 한 30% 사시고 그쵸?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나눠 사시면 괜찮다. 시가총액이 3,200억입니다. 내후년도에 1,500억, 1,700억 하더라도 마진 20% 잡더라도 마진 15% 잡으면은 1,500억에 30, 15%면은 한 170, 200억 정도 되겠, 200억 안 돼, 200억 안 되겠죠. 한 140억, 150억 되겠죠. 그러면 한 20배 되는 거예요, PER. 근데 이런 어떠냐면 모빌아이 있죠. 인텔에서 분사된 이런 그 저기 자동 차량용 들어가는 칩 만드는 회사 있거든요. 이런 회사들이 제대로 받으면 30배, 50배 받거든요. 그러니까 upside를 보면서 들어오는데 아직 검증이 충분히 안 됐다는 것 때문에 아직은 개인 투자가들이 많은 거죠. 이런 회사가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HK는 한국콜마 거예요.
예.
근데 뭐가 뭔지 모르지만 뭐가 본격화돼.
음.
경쟁사가 있는데 경쟁사가 문제가 생겼었어. 이런 얘기예요. 그렇게 느끼면 안 되고 원래는 이 회사 뭐 하는 회사면 이거예요.
음.
컨디션, 예, 헛개수.
맞아요. 음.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 이런 그런 거 하고 뭐, 예, 수액 같은 것도 컨디션이 아마 마켓 쉐어가 40% 될 거예요.
건강보조식품 뭐 이런 거, 그죠?
그다음에 수액 같은 것도 마켓 쉐어 되고 되는데 안정적이에요.
음.
그런데 뭐가 하죠? 소화성 궤양 용제를 하기 시작한 건데 그게 한 2, 3년인가 뭐 됐거든요. 근데 그거를 원래 잘하고 있는 데가 있어요. 일본에 다케다라고 아시죠?
음.
다케다가 만든 다케캡이라는 게 있는데 잘 모르지만 뭔가 문제가 생겼어요. 암을 유지하는지 제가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그래서 연말에 허가 여부가 아직 불투명해요. 그 상태에서 우리는 잘하고 있는데 우리가 잘하고 있는데 얘네가 좀 약하다 보니까 세일즈는 딴 데한테 맡겼거든요. 종근당하고 했을 거예요.
음.
종근당하고 옛날에 맺었을 때 계약할 때 판매 조건이 그 마진을 그 뭐지 이거 하는 거를 너무 낮게 받았나 봐요. 그래서 그거를 올해 말에 종료하고 새롭게 계약을 하거나 다른 업체하고 계약할 수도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수수료가 우리 입장에서 수익성이 확 늘어날 수 있는 내년의 영향이죠. 이렇게 될 수 있다. 이런 게 하나 있었고요. 국내 시장, 아까 이 시장이 얼마냐? 국내가 1조 2천억이에요. 근데 중국 시장에 들어갑니다. 3분기 실적이 반영됐어요. 작아요. 30억 수수료로. 근데 중국 시장이 4조거든요. 중국의 보험 등재가 됐어요. 올해 3월 달에. 그래서 보험 등재가 됐기 때문에 에이전시 통해서 나가는 게 지금은 분기 30억이지만 잠재력은 이거 10배 정도도 될 수 있다라고 보는 거가 이제 시작됐다. 한국보다 3배 시장이 열리기 시작했다는 거고, 동남아시아도 그거만큼 아니더라도 한 4, 5천억 시장이 되고, 미국은 내년에 FDA 신청하면 내후년에 미국 시장도 한국 시장, 그러니까 중국 시장만큼이나 한 4조 되고, 그러니까 미국 포텐셜이 꽤 큰 거예요. 애널리스트들이 이건 커버를 합니다. 꽤 오래전부터 커버했어요. 꾸준합니다.
꾸준히 올랐네요, 그동안. 네.
꾸준히 오르고 꾸준히 오르고 있어요.
음.
그래서 올해 이건 단기 실적보다는 안정적으로 성장한다. 이 속 쓰리는 이 위기, 이 제품, 얘네가 K캡이라 그러는데 이 제품이 옛날 제품보다 좋은데도 불구하고 아직은 시장에서 비중이 한 15, 18%, 20% 안 돼요. 근데 이게 커지면 좋잖아요. 근데 한 몇 년 내로 한 30%까지는 비중이 높아지지 않을까라고 보는 것 같아요. 왜? 다케다 같이 일본에도 똑같은 제품이 있는데 일본도 이런 신제품이 나오고 나서 그게 성장할 때 한 5, 6년, 7, 8년 걸려갖고 거의 40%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은 지금 18%밖에 안 되니까 이 K캡이라는 이 용제 이것이 포텐셜은 꽤 크다. 한국만 가지고도, 그러니까 국내 시장만 가지고도 제가 봤을 때는 지금 4만 원 정도의 국내 시장에서도 가치는 있는데 다른 것이 붙게 되니까 시간 문제가 아니냐라고 보여서 이제 보는 거죠.
아까 여기 나왔네. 올해 한국 시장, 중국 시장 막 시작했고 미국은 내년에 FDA에서 내후년에 들어가는데 24년 초, 내년 초에 유럽 시장도 들어가요. 유럽 시장에 라이센스 아웃이 기대되는데 아까 말한 다케 캡이잖아요. 그 이슈네. 발암 물질 이슈가 있어갖고 우리가 경쟁력이 있다. 내년에 유럽도 들어간다. 이런 것들이 파이프라인이나 기대되는 게 있기 때문에 실적은 이게 보통 한 1,000억 정도 하는 회사인데 이 새로운 게 들어가면서 마진이 좋아지니까 내년도 실적은 애널리스트 잡고 있는 컨센서스가 있거든요. 애널리스트 넘버가 아직 낮은 것 같아요. 올해 거 말고 내년 거는. 그렇게 따지면 이런 회사는 PER이 20배 이상 가도 상관없지 않을까 싶은데 이 주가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4,000원인가요? 4만 원이 4만 원이죠. 4만 원이면 지금 PER이 한 20배 좀 안 되죠. 20배 안 되죠. 내년 기준으로. 그러니까 이게 꾸준히 올라가는 거니까 지금 목표 주가가 한 48,000원에서 5만 원, 6만 원까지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5만 원까지는 안착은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다는 이런 판단을 갖고 있습니다.
네.
예, 이 정도 했습니다.
네. HK이노엔 네, 살펴봤고요. 그다음에 아까 본 게 토비스.
토비스? 네.
네. 토비스 뭐 코텍 이런 데가 옛날에 뭐 카지노 모니터 뭐 이런 거 일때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주 간단해. 네, 맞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예, 예.
네.
카지노 모니터.
음.
거기 코텍하고 토비스가 쌍벽인데 제가 좀 많이 까먹어서 누가 어디서 마켓 쉐어가 더 많고 하는지 기억이 안 나지만은 다 벌어먹고 살고 있어요.
음. 네. 예, 예. 음.
근데 얘가 중요한 거는 뭐 카지노도 중요합니다. 일본, 태국에서 카지노가 새롭게 열리고 해서 이런 거 되면 내년, 내후년에 좋아진다 이런 거 있는데 중요한 건 자동차용 디스플레이용으로 고객사가 확보되고 있다는 거예요.
음. 음. 자동차가 이제 디스플레이가 점점 더 넓어지고 사용이 그죠?
네. 예. 그리고 주가가 얼마 전에 한 2만 원, 9월 한 달 반 전에 한 19,000원 넘었었거든요.
음. 거의 2만 원, 거의 2만 원 갔었네요.
근데 많이 빠졌었어요. 오, 많이 내려갔었어요. 근데 그 사이에 실적은 지금 실적 체크를 하고 있는데 애널리스트가 예측하는 거 부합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 보면은 주가가 만약에 지금 얼마죠? 지금 2만 원, 16,000원 정도니까 13배 정도, 14배 정도 되는 거죠. 지금 15배 안 되는 거죠. 오, 내년에 성장이 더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년에는 한 8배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싸요. 단점은 작은 종목이다 보니까 거래가 많이 안 돼요.
음. 음.
그 등락이가 좀 심해. 그런데 실적은 괜찮은 거예요. 실적은 마진도 괜찮고 영업이익률도 영업이익률이 지금 한 7%인데 과거에 몇 년 사이에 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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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다 보니까 이게 신뢰도가 확실치 않은데 보실까요? 실적 보실래요? 분기별 실적 보면은 올해 들어와서 흑자가 됐어요. 1분기에 3%, 2분기에 7%, 3분기에 이 숫자가 나오면은 그렇죠? 3분기 이 110억이라는 숫자는 QOQ로도 올라가고 작년 동기보다는 더블이에요. 그리고 마진이 얘를 레벨 달라져요. 마진이 한 자릿수 이렇게 밑에 있다가 8%, 9% 이렇게 올라가요. 이 실적만 되면 실적과 함께 갈 것 같아요. 주가가 미리 빠졌죠. 매크로 때문에. 그래서 16,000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16,000원대였다면은 아, 올라가.
17,000원 지금.
역시 잘 안 빼네.
음.
<laughs> 16,000원대라면은 괜찮다.
음. 음.
이렇게 보여주는 안정적이면서 성장주다.
음.
HK이노는 좀 다르지만 HK이노만큼 리포트 많이 안 나오는 단점은 있습니다. 이게 작다 보니까. 그래서 이 세 가지 종목 HK이노엔, 그 다음에 토비스, 아까 말씀드린 넥스트칩.
토비스.
넥스트칩은 변동이 매우 심해요.
네.
빠질 때 나눠서 사시면 됩니다. 자율주행차가 얼마나 우리 생활에 올 것이냐는 거는 조금 question이죠. 하지만 이렇게 보세요. 4년 전 전기차를 그렇게 사람들이 확신하고 하지 않았죠. 근데 그때부터 준비했잖아요. 투자가 그때 3, 4년 한 사람들이 돈을 번 거잖아요. 그러니까 넥스트칩이 하는 자율주행은 전기차 다음에 자동차 시대를 이끄는 테마는 자율주행이거든요. 자율주행 언제 오느냐? 2030년쯤 와요. 제대로 되는 거. 근데 초기에 자동차 업체들은 25년, 6년 요때 많이 ramp up을 하는데 26년에 ramp up을 하는 오더를 올해 말 내년도에 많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넘버라기보다는 그 흐름을 보고 나오면 약간 전기차 초반기에 초반에서 약간 올라가는 그 흐름이 비슷하다 본다면은 올해 실적이 아니고 25년 거를 보실 필요는 있다. 변동성을 즐긴다면 이 종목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김장열 본부장님과 함께 어려운 시장에서 주목해 볼 만한 스몰 캡들 몇 종목 추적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